젊은 나이에 어쩌다가 애터미를 시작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처음 32살에 아이를 낳은 지 몇 개월 안 됐을 때 애터미를 만났어요. 알게 되었는데 사실 저희 부부는 30대 초반치고는 적지 않은 연봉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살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요즘에 이제 애터미에 오시는 분들 보면 다 한 자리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런데 먹고 사는 게 여유롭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먹고 살 수는 있는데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못 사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하면서 서울에서 집을 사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대출금 갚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첫 번째로. 그리고 남편이랑 저랑 아이가 없었을 때는 둘이 벌어서 그래도 기본적인 생활비를 하고 여유가 조금 있었는데 아이를 낳고 제가 집에서 있다 보니까 남편 월급으로 너무 빠듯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생활은 됐었어요. 근데 제가 어떤 걸 계산해 봤냐면 남편은 애를 하나 더 낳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이를 둘을 키우면서 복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만약에 복직을 하게 된다면 사람을 썼어야 됐는데 제 월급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났어요. <laughs> 그러니까는 제가 애를 키우는 게 낫겠죠. 근데 남편 월급으로 아파트 대출금 갖고 자동차 할부금 내고 보험료 내고 이것저것 다 계산하고 나니까 모자라는 거예요. 아이를 하나 더 낳게 되면 마이너스가 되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니 집도 좋은 집을 산 것도 아니고 25년 넘은 쓰러져가는 아파트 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 집에서 탈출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면서 아이한테 해주고 싶은 게 많잖아요. 책도 사주고 싶고 좋은 옷도 사주고 싶고 장난감도 사주고 싶고. 근데 그때마다 중고를 보게 되는 거예요. 새 거를 사주자니 너무 돈이 많이 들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해주자니 내가 너무 나쁜 엄마인 것 같고, 남편은 또 맨날 왜 중고 사주냐요. 그럼 그거 가지고 또 싸워요. 새 거 사주면은 돈이 없지 않냐고. 그러면 너 내가 돈 못 벌어서 무시하는 거냐고 이러면서 싸우지도 않을 거 가지고 맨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는 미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되게 의아해하세요. 그런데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리 좋은 직장에 다니신다고 해도요, 대기업에, 삼성에 다니신다고 해도 그게 내 삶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면 다른 걸 알아봐야 돼요, 안 알아봐야 돼요? 알아봐야죠. 저는 제 직장에 비전이 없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20년 후를 계산을 해보니까 저희 집은 마이너스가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퇴직할 때쯤 되면 퇴직할 쯤에도 우리 아이들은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을 살 수 없겠다라는 생각에 더 좋은 직장을 알아보자 하고 직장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월급쟁이 중에서는요, 제가 원하는 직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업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사업 아이템도 없었고 사업을 펼칠 돈도 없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사업을 했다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때 저에게 제가 이제 엄마로부터 애터미를 전달을 받았어요. 사실 애터미 제품은 제가 3년 동안 쓰고 있었지만 엄마가 저한테 세미나 가보자고 할 때마다 제 대답은 3년 동안 계속 no였어요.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한번 알아나 보자라는 마음으로 이런 원데이 세미나에 왔습니다. 그런데 들어보니까 제가 찾던 일인 거예요. 아이를 키우면서도 일을 할 수 있고 내가 열심히만 하면 정말 큰 성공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지속적인 소득이 나오는 사업이라고. 근데 저는 세미나만 듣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가 그렇게 찾아봐도 괜찮은 일이 없었는데 이 세미나 내용이 사실이라면 난 이거 해야겠다. 그런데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보자. 조금 더 확인해보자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제품은 제가 3년 동안 써봤기 때문에 가성비가 최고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플랜을 들어보니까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래요. 그럼 제가 저는 제품을 써봤으니까 이걸 쓰게만 만들면 사람들이 계속 쓴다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처럼 둔한 사람도 3년 동안 계속 이 제품을 썼기 때문에 알리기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집에 와서 네트워크 마케팅 책을 사서 읽어보고 공정거래위원회에도 들어가 보고 정말 세미나 내용이 사실인지 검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랑 저희 신랑은 사표를 내고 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3년은 영화도 안 보고 TV도 안 보고 휴가도 안 가고 월화수목금토일을 일만 했어요. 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삼각김밥 사 먹으면서 일을 했거든요. 요즘엔 슬림바디가 나와서 좋죠. 근데 그렇게 일한 결과 저희는 2년 만에 연봉 1억 리더스 클럽에 들어갈 수 있었고, 4년 만에 연봉 2억 로열 리더스 클럽에 들어갈 수 있었고, 지금은 연봉 4억 크라운 리더스 클럽을 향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38살이에요. 한국 나이로 38살인데 50평이 넘는 집에 살아요. 저희 집은 거실이 엄청 넓어요. 근데 아파트인데요. 5층인데 밑에 집이 없어요. 필로티라 그러죠. 5층 필로티에 살아서 제가 아들이 셋인데 너무 좋아해요. 집에서 줄넘기를 하거든요. <laughs> 축구를 하고 마음껏 뛰어다닙니다. 그래서 그 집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그 1600세대 중에 딱 한 채밖에 없어요. 그 집이. 근데 이사가 3월인데 계약을 11월에 했어요. 한 채밖에 없어서. 근데 그게 제가 애터미를 안 했으면 과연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애터미라는 세미나에 오시려고 선택을 하셨고 이 자리에 오셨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으로 오늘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욥기 22장 28절 말씀인데요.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추리라. 오늘 여러분들은 세미나를 듣고 마음을 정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무엇을 결정하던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 환한 빛이 비추길 제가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축복의 통로 애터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